반짝이는 불빛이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고 어린 소년과 소녀들의 마음이 뜨거운 감정으로 떨리고 있었다. 이제 그들이 기다리던 순간이 왔다. 그들의 감정의 혼란과 사랑의 고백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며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이 사건은 돌싱글즈오의 이십삼 일 방송에서 벌어진 일로 이날의 프로그램은 단순한 로맨틱한 분위기만이 아니라 강렬한 감정의 충돌과 은밀한 계획에 숨은 이야기들로 가득 찼습니다. 수진, 규덕 그리고 혜경, 이들 셋의 관계는 이날의 방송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혜경과 규덕은 달달한 케미를 과시하며 베이킹을 완성해냈다. 규덕은 혜경에게 눈을 뗄 수 없었고 혜경 또한 그에게 호감을 품고 있음을 드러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에서 수진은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이 아프고 허전함을 느꼈다. 그리고 그녀의 마음을 이해한 규덕은 결국 그녀에게 감동적인 선물을 준비했다. 규덕은 수진에게 소중한 반지를 건네며 그녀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했다. 이는 돌싱글즈오의 최초이자 가장 감동적인 장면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러나 이 사건은 감동뿐만 아니라 논란의 중심지가 되었다. 수진은 반지를 받은 후에 규덕에 대한 감정이 깊어지고 있다고 밝혔다. 그리고 규덕 또한 수진에게 진심을 표현하며 그녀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었다. 그러나 이 사건은 혜경의 존재로 인해 예상치 못한 전개를 맞이하게 되었다. 반지를 받은 후 수진은 스튜디오에 모여있는 다른 참가자들과 함께 자신의 반응을 공개했다. 이때까지 침묵을 지켜온 혜경은 근심스러운 표정으로 규덕과 수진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녀의 내면에서는 어떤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녀는 이 사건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한 호기심이 고조되었다. 이 사건은 돌싱글즈오의 새로운 전개를 암시한다. 수진과 규덕의 사랑이 피어나면서 혜경의 입장은 어떻게 변할지, 또한 혜경과 규덕의 감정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 함께 기대해 봅시다.